안녕하세요. 저는 엔커리지 한글학교 일 학년 장호연입니다. 저는 사랑에 대해서 말해보고 싶습니다. 사랑은 지키는 거고, 그리고 좋아하는 거고, 그리고 도와주는 거예요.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해요. 우리는 지구를 더 사랑해야 해요. 왜냐면 지구가 아파서, 아프면 우리가 못 살아요. 그리고 꽃과 나무, 그리고 동물들도 못 보게 돼요. 하지만 지구가 안 아프면 엄마, 아빠, 친구들도 재밌게 살 수 있게 돼요. 저는 우리가 사는 지구를 더 사랑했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지금 지구가 아파서 바이러스가 생긴 것 같아요. 지구가 바이러스 없게 할 거면 첫째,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. 그 쓰레기 갖고 장난감을 만들어서 팔아도 되고 아니면 나눠줘도 돼요. 둘째, 낭비하지 마세요. 안 사도, 안 사도 되는 물건을 그냥 사서 나중에 버리면 안 돼요. 그리고 먹은 만큼만 먹어야 해요. 셋째, 절약해요. 코드는 써야 될 때만 코드를 꼽아요. 이렇게 하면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 없이 편안하게 살 수 있어요. 그게 지구를 보호하고 사랑하는 거예요. 나와 모든 친구들이 사랑을 마음에 담고 지구를 사랑하는 멋진, 멋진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다 같이 노력해요. 감사합니다.